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금빵TV와 조호래 통합학센터의 방송을 쌤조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혹시 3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만의 수소시대. 21세기 항산화제는 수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건강에 수소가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러나 수소는 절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저의 방송을 시청하면서 수소의 다양한 효과와 다양한 용도를 하나하나 언급하고 있으니 각자 다양한 욕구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어 여러분이 건강이나 장수에 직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수소는 다른 항산화제와 같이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수소가 최고의 항산화제라는 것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항산화 효소는 한 가지 기능만 갖고 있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즉, 각 항산화제마다 고유의 기능이 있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21세기 밝혀진 활성산소 제거에 대한 놀라운 사실은 수소는 가장 포악하고 가장 산화력이 강한 hydroxy radical만 선택적으로 제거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항산화제는 나름대로 활성산소를 제거할 항산화 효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소와 같은 병행할 수 있는 제품이 있으면 다른 항산화제와 같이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소는 어떤 길항작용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수소는 다른 항산화제와 같이 복용을 해도 항산화 기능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미용과 편안한 여유를 즐기면서 피부 노화와 정신적인 안정을 원하는 분이면 수소 스파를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수소 온욕은 피부 세포에 수소가 직접 통과해 피부 세포를 활성화시키며 피부 세포 내의 대사 과정에 직접적 간접적인 효과와 영향을 줍니다. 이와 같은 수소 온욕의 비밀은 수소는 세포의 10만 분의 1 크기라 온욕을 하는 동안 피부 세포를 꾸준히 재생시켜 줍니다. 수소 온욕은 최고의 미용과학입니다. 21세기를 살기에 누릴 수 있는 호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신의 우아함과 자신감을 만끽하면서 피부의 미와 아름다움을 관리해 보세요. 단 30분이면 당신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댁에서 혼자 여유롭게 즐기면서 자기 만족의 극치를 누릴 수 있을 것이며 이제 목욕 문화의 귀족이 될 수 있습니다. 수소 스파 제품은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검색해 보세요. 셋째, 수소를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인체의 다양한 요인을 고려해 사용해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건강관리의 목적으로 수소를 사용한다면 수소수로서, 수소식품으로서, 수소스파로서 다양한 방법으로 수소가 첨부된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수소는 체내에 축적되지 않으며 과용량 규정이나 권장량에 대한 규정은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각자의 경제 사정에 따라 사용 방법을 정하면 됩니다. 물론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어떤 수소 제품을 얼마만큼 어떤 방법으로 사용할 건지를 알아보시는 것은 현명합니다.
어떻게 하면 활성산소 발생을 최소화하면서 발생된 활성산소를 효율적으로 제거할 것인지가 중요하며 우리 모두의 관심사입니다. 사람에 따라 질병의 경중이 다르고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고지혈증, 동맥경화, 신장기능 저하, 간기능 저하 등 여러가지 질병이 복합적으로 갖고 있는 경우도 있으며 질병의 특수성을 고려해 수소 제품의 선택과 일일 권장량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결과 정상이라도 각자의 장기 기능이 다를 수도 있으며 건강 상태에 따라 수소의 반응 속도도 다를 수 있으며 이와 같은 것을 종합해 결정하기 바랍니다. 다양한 수소 제품을 활용하면서 체내 활성산소를 지속적으로 측정, 비교해 보면 인체의 활성산소의 양의 변화 추이를 확인할 수 있고 건강관리도 쉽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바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활성산소가 병을 만든다는 것은 잘 알고 계시죠? 내 몸에 활성산소가 얼마나 있는지 모르시죠? 지금 복용하는 항산화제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모르시죠? 항산화제 복용 전과 후 내 몸의 활성산소를 알고 싶지 않으세요? 특히 암이나 특수질환을 앓고 계시는 분은 꼭 활성산소를 측정해 보세요. 오늘 여러분의 활성산소가 내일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만의 수소 시대. 샘조학은 10년, 20년, 30년 방송을 할 계획이며 샘조학은 여러분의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과학과 영양면역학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저에게 오시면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직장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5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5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